이거 배불러. 산에서 만난 버려진 개입니다. 예, 개 이제 강아지는 아닌 것 같고 누가 버리고 갔는데 저도 몰랐어요. 며칠 전에 또 한번 봤고 한 두세 번 봤는데 아마 모르긴 해도 저 위에 지금 공장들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저 공장들이 떠난 것 같아요. 이 공장에서 길리던 개 같은데 얘가 공장들이 떠나면서 얘를 버리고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저수지가 있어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여기 산보를 하러 오는데 내가 차를 세우니까 막 꼬리를 치면서 달아드는데 보니까 배가 그냥 아주 홀쭉한 정도를 넘어서 배 가죽이 붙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저녁 때나 먹으려고 이 돈가스를 13,000원짜리를 하나 사가지고 집에 가져가려고 했던 건데 얘가 너무 배가 고파하는 것 같아서 돈가스를 하나 다 줬더니 지금 요 단무지하고 오이는 남겨놓고 돈가스하고 밥은 볶음밥, 김치볶음밥을 같이 시킨 건데 몽땅 다 먹어버렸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국물도 제가 줬더니 국물도 다 핥아버려 먹어버렸고 수프까지 다 먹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얘가 또 달라고 아마 며칠 굶은 것 같아요. 또 달라고 지금 보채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경기가 나빠지니까 어저께도 마트에서 고양이 버리고 가서 내가 배가 고파하는 것 같아서 뭐 통조림 하나 줬더니 그걸 먹었는데 오늘도 또 이런 애를 만나네. 참 슬픕니다, 현실이.